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비트코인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움직임이 없는 상황이에요. 계속 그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고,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이렇게 확대를 한번 살짝 해볼까요? 12월 27일, 정확하게는 28일이죠. 요 날짜입니다. 요 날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자, 28일 새벽 1시를 기점으로 해서 이동평균선 상단에 캔들이 딱 나와 있네. 예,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요렇게 진행이 되면서 일단은 상승의 기조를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 지켜나가고 있는 이 상승 기조가 앞으로 어떻게 계속해서 이어질 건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평선 하단의 캔들이 급락을 해서 내려와서 전체적인 시장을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만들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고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계시죠. 예, 글로벌 전문가들의 12월 전망, 예, 전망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내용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들, 특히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선생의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진행해 볼 거고요. 영상 중간중간에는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에 관련된 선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선물, 그리고 대박을 낼 수 있는 밈코인에 관련된 정보들, 그 외에도 많은 정보들, 선물들 들어있으니까 다 가져가셔서 큰 돈들 만드시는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댓글 부탁드리면서 고선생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거고요. 선물부터 드려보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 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비트코인은 차트 분석 살짝 봤을 때는 일단은 캔들 위에 무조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일단 롱으로 진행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롱 상승이 현재는 가장 유력하게 보이는 상황이고요. 비트코인 전문가들이 12월 전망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일단 비트코인 10만 달러 앞에서 심리적으로 저항선이 만들어졌다. 그도 그럴 것이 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지만 5장에 약해요. 5장. <laughs> 그죠? 특히 10만 달러는 역사적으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사실 9만 9천 달러하고 10만 달러하고 뭐가 다르죠? 그쵸? 예, 1,000달러 <laughs> 차이밖에 안 나는데 괜히 뭔가 10만 달러는 별을 단 느낌이에요. 별. 그전까지는 여기는 이제 무궁화 느낌, 그쵸? 뭔가 스타가 되는 느낌. 아무튼 이 10만 달러에 대한 저항 다시 한번 뚫을 것 같은데, 원화로 따지면 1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1억. 1억 뚫기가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쵸? 그런 느낌이다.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되죠? 결국엔 뚫고 안착하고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해서 날아가면 그냥 날아가는 거죠. 뭐. 왜? 저항이 없으니까. 저항이 없으니까. 지금의 가격 상승은 역시 기관 수요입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우리 형님들의 매집. 이 두 가지가 현재 비트코인의 상승의 원동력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비트코인은 ETF, 비트코인 ETF를 통해서 기관 수요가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참고로 기관은 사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개인들이 돈을 맡겼는데, 돈을 맡기면 펀드를 구성해서 여기서 현 시점에서 사셔야 돼, 무조건. 예, 그리고 ETF 특성상 실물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예, 실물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ETF 어떤 구조는 이런 것들은 다 알고 계신가요? 말을 다음 뭐 영상에서 제가 천천히 얘기 들어볼까? 참고로 ETF 투자를 하게 되면은 ETF 안에 들어가 있는 리소스가 비트코인이다 만약에. 그러면 이 비트코인을 실물로 보유하고 있어야 돼. 실물로. 무조건 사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일반적으로는 사진 않아요.
어떤 지수라든지 이건 가상의 어떤 이걸 만들어 놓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옵션이나 선물을 관계로, 아유 뭐 복잡하다 그죠? 아무튼 그래요. 실물을 산다는 거예요. 실물을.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한정되어 있죠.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계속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정되어 있는 상품에 계속해서 실물을 너도 사게 되면 이 요만큼밖에 남지 않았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희소성의 가치가 매우 높아지겠죠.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죠. 다이아몬드가 길에 걸어다니는 돌멩이랑 똑같다면 다이아몬드가 아니겠죠. 그겁니다. 지금은 점점 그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기관 참여 증가와 거시 경제 압박 완화. 자, 거시경제 압박 완화는 뭡니까? 트럼프 당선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예, 요거는 뭐 너무 말들을 많이 하셔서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다. 아무튼 11월만 해도 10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한 지갑이 63,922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집했다. 부럽다. 그죠? 여기서 10 비트코인은 얼마입니까? 10억이에요. 10억. 10억 이상의 자산가들이 추가로 63,220 비트코인을 샀대요. 요 정도 수량이 한국 돈으로 얼마냐면 약 9조입니다. 9조. 야, 9조 원치를 추가로 샀다라는 거예요. 9조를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물론 고래 형님들은 가능하겠죠. 근데 지금은 기관 쪽에서 엄청나게 사고 있다니까요. 왜 기관이 가능하냐? 아니 JP모건, 뭐 체이스 수천조, 블랙록 수경입니다. 예. 이런 자금을 운영하고 있는 기관들이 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10만 달러 이상 그냥 갈 거고요. 그거 12월 달에 마무리할 겁니다. 왜? 내년 초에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전에 이미 가격은 폭등 랠리가 되어 있다. 일명 산타 랠리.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 비트코인 USDT 기준, 선물 기준 롱 잡으시면 됩니다. 롱. 무조건 롱 나가는 거고요. 숏 잡을 게 아예 없습니다, 사실. 예, 롱 잡고 진행하시면 되겠고, 결국 비트코인이 롱이기 때문에 밑에 단에는 모든 알트코인 롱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상승의 베팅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부터는 앞서 얘기 드렸던 선물 중에 하나, 예, 폭등 랠리할 수 있는 그 선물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계좌 오픈하기 전에 얘를 꼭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SEC에서 보시면 증권이라고 분류해 놓은 코인들이 있어요. 증권이라고. 이야기 뭐죠? 얘를 법적으로 태클을 걸었다는 겁니다. 태클을. 그 얘기는 지금 SEC 체제 이하에 있는 한에서는 얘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못 받았다는 거예요. 즉 가격이 안 좋다는 거예요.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좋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너무너무 좋음에도 불구하고 SEC가 증권으로 분류해버리면서 법적으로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기관이 접근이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당연히 XRP도 들어가고 뭐 솔라나 들어가고 많은 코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입니다.
이 분류된 이 리스트를 제가 입수를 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좀 해놨고요. 요거를 가지고 참고로 요거 조금이라도 매수해 놓으면은 2024년도 올해 가기 전에 최하 200% 올라갑니다. 예, 요건 단언하죠. 왜? SEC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얘는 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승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요. 가만히 있어도 안 그래도 올라가는 분위기에 실제 SEC가 증권으로 분류되었다는 이유로 얼마나 서름을 그동안 받았냐 이겁니다. 그 서름을 딛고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화면에 공유 받는 방법, 이 리스트 받는 방법을 아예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제가 적어드립니다. 010-7651-7973번 제 개인 번호로요. 뭐라고 보내시냐면 리스트. 뭐라고요? 리스트. 이렇게 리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SEC가 증권으로 분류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010-7651-7973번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계좌 또 오픈합니다. 지금 리플 제가 1,500원대 21원대 산 거 보이시죠? 예, 제대로 올라갑니다. 한 29% 정도 현재 수익이 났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NFT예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걸 가지고 돈을 버셔야 됩니다. 트럼프 1월 20일 날 지금 취임합니다. 관련된 NFT 트럼프 들썩이고 있어요. 시장에서. 밈코인이 가장 강세를 이룰 거고 NFT화 시켜서 판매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최신 NFT 200만 달러 매출 보이시죠? 이렇기 때문에 전체 물량의 5%만 판매한다? 예, 완벽한 판매 준비하고 있다. 밈 중에 특히 트럼프 NFT. 근데 제가 트럼프 딸 아시죠? 코인 지갑을 이렇게 한번 봤는데 최근 업비트와 트럼프 지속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밈코인 하나를 최근에 대량 매입하는 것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가 바로 이 코인의 차트인데요. 일부러 강하게 눌러놓은 거 보이시죠? 예, 우리에게 마지막 저점 타이밍을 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요. 이것은 굉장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 만들어가는 중이라고 보이고요. 곧바로 폭등 랠리 나오면서 최하 10% 1000배 이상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1000% 날아갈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곧바로 말씀을 문자로 선착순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매집 가격, 그리고 마지막 결과까지 전부 다 공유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상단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